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언니네 유튜브의 연이고요.
민입니다.
제가 기상캐스터 했다 그러고 아나운서라고 하면은 연예인 많이 봤어요? <laughs> 연예인 누구 봤어요?
어, 어때요?
누가 제일 잘생겼어요? 제가 뭐 예뻐요? 그쵸? 이런 질문 너무 많이 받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방송할 때는 연예인 볼 일이 없어요. 뉴스 진행하고 또 지역국에는 연예인들이 안 오고 보통 트로트 가수분들이 <laughs> 많이 와요.
그 지역의 스타.
어, 그쵸. 그래서 방송할 때 방송하면서 연예인을 볼 일은 거의 없어요.
맞아.
기상캐스터는 정말 딱 뉴스 데스크에 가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살면서 연예인 한 번도 못 봤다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도 살면서 연예인을 꽤 봤어요.
많이 봤어요.
그것도 미니는 인천공항에 근무하니까 맨날 음.
저도요. 전 정말 많이 봤습니다. 공항에 문화 공연이 있어서 연예인분들이 뭐 공연도 하러 오시고 뭐 당연히 외국 나가려면 공항을 와야 되잖아요.
그래. 출국 이륙하는 연예인들 많이 봤겠죠.
그쵸.
혹시 아이돌은 못 봤나요?
아, 아이돌이요?
네.
또 전문 아니겠습니까? 제가 <laughs> 삼 년 동안 엑소 팬이었었고요.
아, 저기 엑소엘인가? 그거 이름 뭐야?
엑소엘, 네, 엑소엘입니다.
맞아요? 팬클럽 이름요?
<laughs> 제가 그래서 어!
아직도 생각나. 이분이 정말 엑소 무슨 전집이라고 해야 돼? 뭐야? 화보집?
앨범, 앨범과
그거를 너무 해맑게 들고 와서 저한테 막 이걸 보라며.
어, 제가 으르렁 할 때 완전 푹 빠져가지고 제가 보려고 압구정도 돌아다니고 그랬는데 오히려 공항에서 정말 가까이서 봤어요. 그러니까 이게 공항은 팬분들이 되게 많이 오잖아요.
음. 음.
그러면 저희 그 직원들끼리 그런 걸 공유해요. 공항의 질서를 위해서.
음. 음.
근데 거기에 어, 아닙니다.
질서를 위해서 하는 게 맞나요? 본인의 사심을 위해서가 아니고.
진짜 아닙니다. 질서를 위해서, <laughs> 정말 질서를 위해서.
<laughs> 네. 네.
그럼 아, 어디에 팬분들이 많이 왔다 그러면 어떤 연예인인지 처음엔 몰라요.
음.
하지만 저는 팬이었지 않습니까?
음.
엑소가 오늘 출국을 한다. 요 정도. 아, 그럼 엑소 팬이야. <laughs> 그러면서 근무가 아닌 시간에 엑소를 보러 안경을 끼고 뛰쳐나가요.
안경을 끼고.
안경을 끼고 뛰쳐나갑니다. 그러니까 좀 숨기고 싶은 나의 누나의 마음도 있었던 거야.
음.
내가 너무 아니 근데 얼굴이 나보다 작고 심지어 그 친구들은 맨 얼굴이고 나는 화장을 했잖아요.
그래서 엑소가 어땠나요? 음. 피부도 예뻐? 좋아?
음.
난 엑소 중에 찬열 씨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.
키가 커요. 무빙워크를 탔고 그들은 전 걸었어요. 굉장히 빠른 걸음으로. 근데 <laughs> 디오랑 찬열이 이렇게 같이 가요. 근데 너무
앞으로 미니랑은 엑소 얘기해야겠네요. 저 이렇게 말 빠르고 많은 거 처음 봤어요.
방탄소년단, 레드벨벳, 트와이스도 최근에 봤어요.
음, 다 봤어요? 트와이스 어때요? 아이돌들은 되게 그 그지? 몸이 되게 체격이 작지?
말랐어. 어, 말랐어.
내 반쪽만 할 것 같아.
너무 그냥 아 말랐다 이 정도가 아니라 어? 약간 이렇게
사람이야? 약간 이런 느낌이지.
어, 이렇게 내가 툭 치면 쓸어가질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될 것 같은 거.
우리는 너무 꽉 <laughs> 있는.
어.
누가 제일 예뻤어?
지효 씨가 예쁘더라고.
지효 씨.
아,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.
음, 음, 그쵸. 개인적인, 원래 예쁨은 주관적인 거니까요.
예쁘더라고.
저는 사실 아이돌 그렇게 관심이 없었고, 연예인한테.
아.
아, 그래, 나 이동욱 씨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
아. 그래서 아까 도깨비 얘기도 계속하고.
보고 싶네요, 이동욱 씨. 한 번만, 한 번만, 제발 딱 한 번만.
드라마를 찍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.
네, 어딘지 이따가 공유해 주시고요.
네. 정말 많이 봅니다.
어, 근데 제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제 기억 속에 가장 인상 깊은 연예인은, 어, 이제 연예인이 되셨죠? 장성규 씨.
<laughs> 지금 그 누구보다 잘 나가.
어, 핫해, 핫해.
어.
아, 워크맨 너무 부럽습니다.
그렇습니다.
<laughs> 네.
아니, 우리 시험 보러 갈 때도 보고 그랬잖아요.
음.
그리고 지, 진짜 대화도 나누, 음.
난 장성규 씨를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분이 원래 성격이 그런 게 맞는 게 예전에 그분이 신입사원으로 데뷔를 하셨잖아요. 저도 그 프로그램에 나갔어요.
음.
근데 아무래도 저는 그때 나이가 있으니까 스물셋, 네 살 제일 방송 준비를 할 때 거의 처음 본 시험이 엠비씨 신입사원이었는데 그때 시험장을 갔는데 평상시 공채 시험은 일찍 도착해도 내부에 들어갈 수 있어요.
음. 음. 어.
근데 신입사원은 방송 녹화를 한 거다 보니까 녹화가 세팅이 안 돼 있어서 못 들어가게 한 거야.
음.
그 엠비씨 정문에, 그때는 엠비씨가 여의도에 있을 때 정문에서 아 진짜 어떡하지?
음.
이미 풀 세팅은 다 되어 있고 시간이 뭐 일곱 시 반, 여덟 시?
갈 데는 없고?
그리고 주말이고 여의도는 원래 평일에 대부분 문을 열잖아요.
음.
문을 안 연 거야. 그래서 내가 들어갈 곳이 없어서 어떡하지? 그리고 난 너무 너무 애기였어. 뿅아리 아나운서 준비생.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저기서 어떤 남자가 저벅저벅 걸어더니 시험 보러 오셨어요? <laughs> 그래서 내가 네. 근데 너무 모르는 남자가 말 거니까 네 이랬어.
어. 당황, 방어하지.
근데 갑자기 아 여기 뭐 녹화 준비가 가서 막 물어본 거야, 그분을.
음.
녹화 준비가 언제까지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로 몇 시까지 못 들어온다고 하더라.
어.
그래서 요 앞에 자기가 알아보니까 그 당시에 커피빈이 앞에 있었는데 거기가 문을 지금 열었을 거다.
음.
자기도 거길 갈 건데 혹시 같이 가겠냐.
어. 오.
그러는 거야.
아니, 근데 진짜 깜짝 놀라겠다.
어.
갑자기 나한테?
갑자기 왜? 저 근데 그게 정말 여자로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고 그냥 성격이 오 시험 보러 또 가면 우린 되게 다 동지라고 생각하잖아.
그냥 동지. 음. 동지애.
어, 그래서 장성규 씨랑 커피빈에 같이 가서 마주보고 각자의 시험 공부를 했고 보니까 저도 얼마 전에 알았는데 장성규 씨가 제 카톡에 있더라고요.
Oh my god. 번호를 안 바꾸셨나 봐요.
어, 근데 카톡은 또 안 바꾸잖아.
아, 그치, 그치.
제 지인이 이제 뭐 일적으로 장성규 씨 번호가 필요해서 그러니까 저한테 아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갑자기 불현듯 그게 생각나서 검색했는데 있어.
음. <gasps>
그래서 아, 어디에서 섭외하고 싶으시다는데 개인 번호를 혹시 뭐 알 수 있을까요?
어.
했는데 너무 친절하게 아, 네, 제 번호는 이거고요. 섭외는 여기로 하시면 됩니다라고 하더라고.
어, 어.
방송 꺼지면 되게 예의 바른 분이래, 그분이.
어.
그다음에 또 진짜 잘생겼던 연예인 있어? 봤을 때?
내가 봤던 잘생긴 연예인은 정우성. 그러니까 이 뒤에 후광이 나고 그 공항에 사람 진짜 많잖아요.
정우성. 음. 음.
근데 딱 그 사람만 보여, 내 눈에.
그렇다며.
어.
나는 이정재.
홍대에서 그냥 오, 그치.
거의 뭐 이렇게
우리나라의 삼 대 잘생긴 연예인은 장동건, 정우성, 이정재.
그쵸. 그쵸.
그치? 아, 근데 저는 이정재 씨를 홍대 길거리에서 저도 그때 저는 피팅 모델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 뒤돌아 있었는데 제 앞에 있는 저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정우 씨 이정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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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정재, 이정재, 이정재.
아, 복받슬.
네 하고 뒤를 봤는데 사람들이 이미 인식을 하고 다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.
어, 어.
그 방향만. 그랬는데 우린 다 얼음이 됐어. 너무 잘생기고 멋있어서. 비율이 너무 좋아. 얼굴이 남잔데 진짜 요만해.
음,
어, 저 너무 잘생겼다. 그 뒤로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여자 연예인 중에 봤던 분 중에 제일 예쁜 분은 나는 차예련 씨. 분위기 있게 생긴 사람. 뭔가 되게 고급스럽게 생긴 분들의 이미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리고 그때 제가 일산에 탄현동에 살아서 거기 탄현 에스비에스 드라마센터 앞에 살았잖아요. 연예인들이 거기서 촬영을 많이 했네. 하이킥도 촬영하고.
그래.
근데 그때 차예련 씨가 빵집 앞에 <laughs> 서 있는데 화장도 진하게 안 하잖아요.
아, 음, 예뻐.
윤이 나.
음, 부럽네.
그리고 그 옆에 백팔십팔 유지태가 서 있는데 <gasps> 너무 멋있어.
부럽네.
오, 미니는 공항에서 진짜 많이 봤잖아요. 문화공연 사회도 많이 보고 그때 제일 멋있었던 연예인?
연예인이요?
음.
박정현 씨가 공연을 한 거 정말 코앞에서 봤는데 사실 공항이 공연을 되게 큰 소리가 나게끔 할 수 없어요. 근데 다른 분들이 공연을 했을 땐 그런 닭살 돋고 이런 것까지는 없었는데 박정현 씨가 이렇게 딱 높은 음을 부르는데 그걸 뚫고 나가는 거예요.
음.
그 음향 기기를.
진짜 폭풍성량?
어, 나 진짜 그래서 그 닭살 돋았어. 한 시간 내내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는 거야.
음. 아, 나 박정현 콘서트 가보고 싶은데 맨날 매진돼.
너무 진짜 강추. 진짜 강추. 이 그 고퀄리티의 공연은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것 같아.
진짜 너무 보고 싶다.
어. 뭐 바다, 아이비 가수분들도 무대 매너뿐만이 아니라 미리 세 시간 전에 와서 리허설도 다 하고
그런데 와서 리허설 안 하지 않나?
거의 안 하죠. 음.
근데 그분들은 되게 음.
그분들은 미리 와서 다 맞춰보고 끝까지 다 사진 찍어주시고.
저 여행 갔다가 박지윤 씨를 제주도에서 어, 이제 방송인 아나운서분을 네, 봤는데 최동석 남편 아나운서분과 같이 계셨고 옆 다인이 이한이도 같이 있었어요.
아, 박지윤 전 아나운서. 그쵸. 네. 아, 애기들.
여행 진짜 많이 다니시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그분이랑 저랑 여행 동선이 많이 겹쳐요.
비슷해.
<laughs> 비슷, 그지?
내가 봤을 때. 어, 여기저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게 비슷해.
맞아요. 그분도 박길동이던데 전 김길동이잖아요.
어, 김길동이죠.
제주도에 갔을 때 어떤 카페에서 약간 목소리가 낯이 익다? 그리고 제가 인스타를 팔로잉하다 보니까 어 아니 근데 이제 이분들도 제주도인데 한 번쯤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어, 봤어요.
음. 어디 가시는지 알잖아. 어, 봤죠. 음.
근데 굉장히 조용조용하시고 오, 애들도 되게 되게 귀엽고 예의 바르고 딱 아무래도 공인이시고 둘 다 공인이다 보니까 더 조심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
어. 음. 어.
그래서 되게 조용히 애들이 진짜 웬만한 애들만큼 소리를 안 내도
아. 아, 진짜?
아, 나 근데 그걸 봤어. 박지훈 씨가 다른 건 웬만하면 다 받아주는데 예의가 없는 건 절대 받아주지 않는다고 그 교육을 엄청 했다.
음. 음. 그리고 박지훈 씨 진짜 하얗고 피부가 되게 좋았어요. 얼굴이 작다. 아니 저분 맨날 나와서 본인 막 다이어트 뚱뚱하다고 하시는데 예쁘다.
아, 난다고.
아줌마인데 예쁘다. 그리고 애를 둘 낳았는데 날씬하다.
음.
<laughs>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그냥 살면서 봤던 연예인들 얘기 많이 했는데요. 연예인들이 저희 유튜브에 출연한, <laughs> 출연하실 날을 기다리며.
아니, 우리가 되게 매달려야 한마디 해주시는.
음, 어, 그럴 수도 있어. 아니면 지나가면서 인터뷰?
어. 사실 공항에서 찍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걸 찍고 있는 내 모습을 생각했을 때, 그럼.
아, 그래. 우리도 품위 유지해야죠. 그럼요. 그래도 뭐 저는 이동욱 씨가 있다면 품위 유지고 뭐고 뛰어나갈 의향이 있습니다.
아, 제가 엑소를 보러 뛰어나갔듯이 뛰어나가세요.
<laughs> 네. 어, 뭐 지금 생각나는 봤던 연예인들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.
음.
여러분 뭐 이거는 그냥 재미로 저희가 한 거니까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
안녕.